반갑습니다. 이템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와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의 소식들을 모아서 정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닷컴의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공식적인 사전 판매 알림 신청 사이트가 떴고요. 언팩 날짜와 시간도 이월 십일 영영 시로 공지를 해놓았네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자급제를 구매하시길 원하신다면 알림 신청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삼성닷컴이 카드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갈지 쿠팡이 더 많이 들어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자급제 사전 판매는 이월 십사일 영영 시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공식 케이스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유출된 케이스는 가죽 케이스도 있고 smart clear view cover 케이스도 있습니다. 가죽 케이스는 블랙 색상과 그린 색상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view cover 케이스는 개인적으로 흰색이 예쁜 것 같네요. 블랙 색상은 너무 아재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가죽 케이스를 씌운 모습이고요. 그린 색상은 정말 짙은 초록색인 것 같습니다. 화이트 색상 view cover 케이스는 실물도 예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울트라 모델의 크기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 소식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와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의 스펙을 정리해 놓은 공식 홍보 자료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자료를 먼저 볼 텐데요. 이틀 전에 올린 영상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스펙을 총 정리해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은 육 점 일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그리고 플러스 모델은 육 점 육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입니다. 카메라는 후면 트리플 카메라로 카메라 스펙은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씨피유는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들어가고 메모리와 용량은 램 팔 기가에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아마 백이십팔 기가짜리는 한국에 출시되는 모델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은 각각 삼천칠백, 사천오백이고요. 기기의 무게를 보시면 서브 식스 파이브지를 지원하는 모델이 백육십칠 그램, 그리고 밀리미터파 파이브지를 지원하는 모델이 백육십팔 그램입니다. 한국은 느린 속도의 파이브지인 서브 식스 파이브지만 지원하기 때문에 한국 출시 모델은 백육십칠 그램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모델은 백구십오 그램이 되겠네요. 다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스펙입니다. 육 점 팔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고요. 카메라는 후면 쿼드 카메라고 전면에 punch hole 카메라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메모리와 용량은 램 팔 기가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모델은 한국에 출시하지 않을 것 같고요. 한국에 출시되는 모델은 램 십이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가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한국에 출시하는 오백십이 기가 모델은 과연 램 십육 기가를 탑재해줄지 그게 가장 궁금하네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갤럭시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과 에스 이십일 기본 모델의 비교 사진인데요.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디스플레이가 영 점 일 인치 작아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단 베젤이 전작보다 얇아지면서 사면의 베젤의 두께가 모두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모델은 오 나노 공정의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팔팔팔을 사용했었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서는 사 나노 공정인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들어갔습니다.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는 스냅드래곤 팔팔팔보다 씨피유는 약 오 퍼센트, 그리고 지피유는 약 사십 퍼센트, 그리고 엔피유는 약 백삼십삼 퍼센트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은 삼천칠백 밀리암페어로 약 삼백 밀리암페어 줄었지만 화면도 영 점 일 인치 더 작아졌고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의 전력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배터리 사용시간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카메라 부분에서는 광각 카메라에 오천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하면서 전작보다 더 좋아졌고요. 다만 망원 카메라 같은 경우 전작보다 떨어지는 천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입니다. 플러스 모델 역시 전작에 비해서 화면 크기가 영 점 일 인치 감소했고요. 배터리의 용량도 전작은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였는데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삼백 밀리암페어 감소했습니다. 카메라 부분의 업그레이드와 다운그레이드는 기본 모델과 똑같고요. 램 용량과 저장 공간은 전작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전작과 비교 사진인데요. 우선 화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플랫 디스플레이지만 울트라 모델은 엣지가 들어갑니다. 전작에 비해 노트 시리즈처럼 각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게 다른 부분이죠. 카메라 부분에서는 다운그레이드 없이 전부 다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터리의 용량도 전작에서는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였는데 오천 밀리암페어로 증가했습니다. 다음 사진은 노트 이십 울트라와의 비교 사진인데요. 사실 스펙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노트 이십 울트라는 육 점 구 인치 화면이었네요. 배터리 용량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상당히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스펙에 대한 특징들을 모아놓은 사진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고릴라 글래스 빅투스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 며칠 전에 유출되었던 스펙표를 보면 고릴라 글래스 빅투스 플러스가 아니라 그냥 고릴라 글래스 빅투스가 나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출시가 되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머 알루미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충격에 강한 알루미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밝기가 천팔백 니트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도 기존의 유출 내용과 조금 다르죠. 천칠백오십 니트가 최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는 와이파이 식스뿐만 아니라 식스이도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백 배 스페이스 줌이고 플러스와 일반 모델은 삼십 배 디지털 줌으로 표기가 되어 있네요. 다음 사진은 사진의 디테일이 좋아졌다, 사진 품질이 더 좋아졌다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다음 사진은 엔피유 성능이 좋아져서 다양한 사물, 환경, 인물 등을 인식해서 최적의 색과 명암 노출 조절 등을 통해서 전문가 사진 수준의 사진 촬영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사 나노 공정으로 인해서 전력 효율이 더 좋아졌다, 그리고 배터리가 더 오래 간다 그런 내용이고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한다고 나와있죠. 다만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은 이십오 와트 충전입니다. 다음 사진은 S펜의 반응 속도가 훨씬 좋아졌다라는 사진이고요. 이제 S펜은 실제 볼펜을 가지고 종이에 적는 느낌까지 발전한 것 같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그리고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 그리고 갤럭시 탭 에스 팔 플러스는 S펜의 반응 속도가 이 점 팔 밀리세컨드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다만 갤럭시 탭 에스 팔 기본 모델은 육 점 이 밀리세컨드로 전작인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보다 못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의 S펜 같은 경우 에어 액션을 지원합니다. 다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로 넘어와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사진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Photo Remaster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Object Eraser 기능, 그리고 Pro Video 기능, 네 번째가 Director's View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씨피유가 사 나노 공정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장점들을 설명을 해 놓은 것이고, 이제 지금부터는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의 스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 팔 기본 모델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화면 크기는 십일 인치고요. 엘시디 디스플레이입니다. 엘티피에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해상도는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육백입니다. 씨피유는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 세 가지 모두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들어가고요. 네트워크에 따라 와이파이 모델과 cellular 모델이 나누어지는데 cellular 모델은 파이브지를 지원하고요. 와이파이 모델, cellular 모델 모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C타입 충전을 지원하고 배터리의 용량은 팔천 밀리암페어, 그리고 충전 속도는 사십오 와트 충전입니다. 후면에는 듀얼 카메라가 있고 전면에는 싱글 카메라가 있는데 카메라의 성능은 크게 좋진 않습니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의 색상이 동일한데 그래파이트, 실버, 핑크, 골드 세 가지입니다. 후면 카메라 옆에 S펜을 부착할 수 있는 마그네틱이 존재하고요. 램 용량은 팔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두 가지입니다. 다음은 갤럭시 탭 에스 팔 플러스 모델인데요. 십이 점 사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기본 모델은 엘시디 디스플레이였지만 플러스 모델은 아몰레드가 들어갑니다.
플러스 모델과 울트라 모델은 엘티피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들어갈 것 같고요. 기기의 무게는 기본 모델은 오백칠 그램, 플러스 모델은 오백칠십이 그램입니다. 색상은 기본 모델과 동일하게 그래파이트, 실버, 핑크, 골드고 배터리 용량은 만 구십 밀리암페어입니다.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 세 가지 모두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합니다. 카메라의 스펙은 기본 모델과 동일하네요. 다음은 갤럭시 탭 에스 팔 울트라 모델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가 십사 점 육 인치로 역대급이죠. 해상도는 이천구백육십 곱하기 천팔백사십팔이고요. 아몰레드가 탑재되고 엘티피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색상은 그래파이트 단일 색상밖에 없고요. 배터리 용량은 만 천이백 밀리암페어이고 램 용량과 저장 공간은 램 팔 기가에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 램 십이 기가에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 램 십육 기가에 저장 공간 오백십이 기가 세 가지입니다. 카메라는 후면에 두 개, 전면에 두 개인데요. 베젤이 얇기 때문에 전면 카메라에 노치가 생겼습니다. 기기의 무게는 칠백이십팔 그램입니다. 다음 사진은 디스플레이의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화면 비율이 십육 대 십 비율이고요. 베젤의 두께는 역대 삼성 태블릿 중에 가장 얇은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은 배터리에 관한 사진입니다. 탭 에스 팔 울트라 같은 경우 비디오 촬영 시간이 최대 열네 시간 동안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완충되는 시간이 사십오 와트 충전 기준으로 팔십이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다음 사진은 에이피에 관한 사진입니다. 이번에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가 들어가면서 씨피유 성능은 전작보다 이십사 퍼센트, 지피유 성능은 전작보다 오십이 퍼센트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전작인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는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가 들어갔습니다. 다음 사진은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에도 와이파이 식스 이가 지원된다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에는 쿼드 스피커가 탑재되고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합니다. 사진들이 다섯 장 정도 더 남아있는데 설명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사진들이라서 생략하겠고요. 갤럭시 탭 에스 팔 시리즈의 기능들에 대한 설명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와 탭 에스 팔 시리즈의 스펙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유출되는 내용이 있으면 바로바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